기본적으로 고리, 요 꼼장어 고리 있잖아요. 요게 어느 정도 나오면 요 저기 저 내장이 국화꽃이라 그러거든요. 저희가 국화꽃이 완전히 확 폈다 가지고 느낌이 와요. 보면 알아요. 그래 수입산 같은 경우에 사실은 좀 피자가 좀 많거든요. 이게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지진 않거든요. 그만큼 내장이 부드럽다는 얘기겠죠.
하루의 절반 이상 가스를 맡으면서도 연탄을 고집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답니다.
꼼장어는 그냥 굽게 되면은 또 전골같이 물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연탄불에 구우면은 또 육질감이 조금 살아나고 기름기가 조금 빠지면서 육질 맛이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 더운 여름에도 연탄을 꼭 고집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. 소금구이에는 양파만.
촛불로 구운 꼼장어는 뚜껑으로 덮어주는